안녕하세요, 학부모님. 서울특별시 교육청에서 학교운동부 운영기획을 담당하고 있는 오승환 장학사라고 합니다. 대면으로 모두 모시고 연수를 진행했으면 좋았을 텐데 많이 아쉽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법으로 많은 학부모님께 최근의 내용을 가지고 일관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것은 한편으로는 큰 장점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특별한 연수를 준비했는데 청렴 연수와 더불어 이 모든 것들이 연결되어 있는 학생 선수들의 진로와 진학에 대한 연수입니다. 추후에는 조금 더 구체화하여 학생 선수 대상 학교급별 맞춤형 진로 진학 연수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학부모님 연수는 주로 학교나 교육지원청에서 운동부 후원회 회장단 분들을 중심으로 실시하곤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서울특별시 소속 학교에 재학 중인 전체 학생 선수의 학부모님 대상으로 교육청에서 준비했습니다. 이번 연수는 총 1부와 2부로 구성했습니다. 1부는 왜 이 연수를 준비했는지에 대한 생각 열기와 학생 선수와 진로로 구성했고, 2부는 학생 선수의 삶, 그리고 학생 선수의 진학에 대하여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번 연수를 통해 현재 학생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자녀들의 진로와 진학 정보를 탐색하고 그에 따른 학교 운동부나 학생 선수의 활동과 지원에 대해 도움이 되기를 희망하며 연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 교육청의 학교 체육 추진과제 중 서울형 학교 운동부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왜 이 연수를 해야 하고 학부모님께서는 이 연수를 들어주셔야 하는 것일까요? 왜 이 연수가 기획되었을지 한 번쯤 같이 생각해 봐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공부하는 학생 선수 육성입니다. 출결사항에 대한 내용입니다. 학생 선수로서 대회나 훈련 참가 시 출석 인정 결석을 적용할 수 있는데, 먼저 학생 선수의 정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체육진흥법을 따르면 학생 선수란 학교 운동부에 소속되어 운동하는 학생이나 국민체육진흥법 제33조, 제34조에 따른 체육단체에 등록되어 선수로 활동하는 학생을 얘기합니다. 그에 따른 2021학년도 출석 인정 결석 허용일수는 초등학교 10일, 중학교 15일, 고등학교 30일입니다.
향후에도 전국대회 주말 전환사업과 연계하여 출석 인정 결석 허용일수 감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대회 및 훈련 참가로 인한 출석 인정 결석 폐지를 목표로 학생 선수들의 수업 결손을 최소화하여 학습권을 보장하고 인권을 보호하고자 합니다. 수업 결손 보충에 대한 내용입니다. 대회나 훈련 참가로 인해 수업 결손이 있다면 이스쿨이나 학교 자체 프로그램을 통해 보충 학습을 의무적으로 이수해야 합니다. 공부하는 학생 선수, 운동하는 일반 학생이라는 말씀을 들어보신 적이 있죠? 왜 이런 말이 나왔을까요? 학생 선수든 일반 학생이든 한쪽에만 치우쳐져 있어서 균형 있게 성장하지 못하는 최근 학생들의 반쪽짜리 모습을 우려한 말은 아닌가 싶습니다. 운동만 잘한다고 해서 성공한 시대는 저문 지 이미 오래되었습니다. 공부라는 것은 당장의 교과목 학습을 잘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국가 수준의 교육과정과 교과 학습이 사회를 살아가는 데 큰 도움이 되기는 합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자녀가 성장하는 학창시절에 작은 목표를 세웠을지언정 노력해서 얻어내는 그 값진 성취 경험, 또 친구들과 함께 하면서 역할과 책임을 다하고 유형이든 무형이든 공동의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이 수행의 과정 등 훗날 이 사회를 발전시키고 더불어 살아가는데 엄청난 밑거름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제가 경험한 사례를 하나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교육지원청에서 운동부 운영 점검을 나가 살펴본 사례입니다. 중학교 단체 운동팀이었습니다. 학교 사정상 학생 선수들의 학습권 보호를 위한 특별한 프로그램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중고등학교 학생 선수들이 온라인으로 공부하는 시스템이 이스쿨이라는 것은 다 알고 계시죠? 이 학교는 팀 여건상 인원도 많고 공간도 충분하지 않아 감독 선생님께서는 고민 끝에 summary note를 준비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이스쿨을 통해 보충학습을 할 때 동영상 강의를 한쪽짜리로 요약하게끔 시키셨고요. 아이들이 처음 요약한 내용을 제가 살펴본 적이 있었는데 정말로 지렁이 글씨와 어설픈 요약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다 책장을 쭉 넘기며 6개월 정도 지난 학생들의 summary를 다시 보게 되었을 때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글씨도 또박또박 또 핵심 내용이 잘 요약되어 있는 훌륭한 summary가 되어 있었던 거죠. 그 과정을 보면서 저는 아, 이 학생들은 나중에 어떤 것을 공부해도 잘 해낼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참으로 뿌듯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나이가 적건 많건 간에 누구나 학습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학습의 효과라는 것은 발달 단계에 따라 다 다르곤 합니다. 어린 시절 체득한 것은 아시다시피 기억에도 오래 남고 효과가 매우 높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렇듯 학생 선수들에게는 학창 시절의 공부는 매우 중요한 것이죠. 어떤 분들은 운동할 시간도 부족한데 공부하라는 게 말이 되냐, 현실을 모르고 추진하는 탁상행정 아니냐 라는 말씀을 하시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이것은 저희가 현실을 너무나도 잘 알기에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우리 제자들이 선수로서의 삶을 멋지게 살아주었으면 하는 동시에 은퇴 이후, 선수 포기 이후에도 우리 사회를 구성하는 훌륭한 시민으로서 나아가 사회를 주도하는 리더로서의 삶을 살 수 있는 자격과 역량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렇게 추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학생 선수들의 최저 학력 도달은 그리 부담스러운 부분이 아니라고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부모님들의 학창 시절에는 모든 정기고사가 대부분 지필시험이었지만 지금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많은 비율이 수행평가로 구성되어 있고 제 시간에 과제물을 제출한다든지 팀 과제 수행을 열심히만 참여하면 일정 점수를 얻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일종의 협력적 자세, 성실성, 참여도 등을 평가하는 게 많습니다. 게다가 현행법에서 정의한 최저학력이라는 것이 화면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전체 학생들 과목 평균에 초등학교는 50%, 중학교는 40%, 고등학교는 30%입니다. 예를 들어 고등학교 국어과에 전체 학생 평균이 50점이라면 50점의 30%인 15점만 받아도 최저 학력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자녀들에게 수업에 즐겁게 또 적극성을 가지고 열심히 참여하라고 독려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렇듯 학교에서는 학교체육진흥법을 근거로 하여 학습권 보장 및 인권 보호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학생선수 인권 보호입니다. 인권교육 강화. 최근에 이슈화된 엘리트 스포츠계 인권 침해 사안들에서 볼 수 있듯이 사회적으로 학생 선수의 인권 보호에 대한 관심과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지 최근에 있었던 일로 이슈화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전부터 있었고 각 분야에서 개선하고자 노력을 많이 했었습니다.
왜 예전부터 있었는데 고치지 못할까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보통 엘리트 스포츠 시스템의 구조적 문제라고 하십니다. 학생 선수들이 몸담고 있는 종목이나 분야의 폐쇄적인 진로, 진학 구조 때문이죠. 이 부분과 관련하여 추후 연수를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화면에서 볼 수 있듯이 학교체육진흥법에 따라 학생 선수와 지도자를 대상으로 스포츠 분야 인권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화면의 내용처럼 연간 4시간 이상 도핑 방지 교육을 포함하여 인권교육을 실시합니다. 교육청에서는 학교의 실질적인 인권교육을 위해 화면의 내용과 같이 지원하고 있습니다. 서울특별시 교육청에서는 지난 2월 28일 학교운동부 폭력 예방 및 근절 대책을 발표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교육청에서는 선제적으로 3, 4월에 학생 선수뿐만 아니라 학부모님들 대상으로 인권 실태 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현재 학교 및 교육지원청에서는 단순 실태 파악을 넘어 결과에 따른 엄정한 후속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사안 조사를 통해 가해자별 조치를 관련 법령에 의거하여 추진하고 있습니다. 피해자를 최우선적으로 보호하고 가해자는 엄벌하여 학생 선수들의 인권을 보호하고자 합니다. 또 본인이 좋아하는 운동을 행복하게 즐길 수 있는 학교 운동부 환경을 조성하고자 합니다. 학생 선수의 고충 해결을 위한 직접적인 신고 방법으로 학교 외에도 세 가지 전문기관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교육부의 학생 선수 폭력 피해 신고센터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문화체육관광부의 스포츠윤리센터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제가 담당하고 있는 서울특별시 교육청의 학생선수 고충처리센터가 있습니다. 다음은 공정하고 투명한 학교 운동부입니다. 청렴. 청렴의 사전적 의미는 화면과 같습니다. 영어로는 이런 표현들이 있네요. 해당 키워드는 학교 운동부와 청렴하면 나오는 7대 키워드라고 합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청렴이라는 사전적 의미가 아닙니다. 단순히 폭력을 가하지 않았다거나 금전적인 비위 행위를 저지르지 않았다는 것만으로 모두가 깨끗하고 청렴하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제가 경험한 결과 우리 주변에는 훌륭하신 감독님, 코치님 등 뛰어난 지도자분들이 많습니다. 학부모님들은 아직도 과거처럼 감독님과 코치님이 자녀의 진로와 진학을 모두 책임지면서 지도해 주는 것으로 알고 있으신 건 아닌지 궁금합니다. 물론 전문적 훈련이나 출전, 선수기용, 또 상급 학교에 대한 정보 제공 등은 스승으로서 또 전문가로서 감독님, 코치님들께서 열과 성의를 다해 지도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을 악용하여 지도자께서 비위를 저질러서는 안 되는 것이겠죠. 지금은 객관적인 자료인 내신, 실적, 면접이나 실기 등을 통해 대입 수시 전형으로 체육특기자를 선발합니다. 비위에 대해 지도자이건 관계자이건 관련법으로 엄격하게 처벌하므로 시스템상 비위를 저지를 수 없는 구조로 개선되었습니다. 지도자는 우리 학생들의 미래, 즉 진로와 진학을 위해 선생님의 입장에서 성심껏 조력해 주시는 것이 책무이자 고유의 권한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학교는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을 체계적으로 지도, 감독하고 지원해 주어야 하는 것이겠죠. 다음은 운동부의 운영경비 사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에서 볼 수 있듯이 학부모 부담 경비 일체는 반드시 학교 회계에 편입되어야 합니다. 학교에서는 담당 부서에서 경제적이고 효과적인 적정 경비를 책정하여 학교 운영위원회 심의 자문을 거쳐야 합니다. 학부모님께서 부담하시는 운영 경비는 전액 CMS 등을 통해 학교 회계에 편입하고 그 경비는 학교장 결제 후 법인카드로 집행되어야 합니다. 이와 별개로 협회, 구단, 지역사회 등에서 기탁하는 학교 발전기금이 있는 것은 아시죠? 학교 발전기금 또한 법령과 규정에 따라 학교 회계로 편입되어 학교 운동부와 학생 선수들을 위해 투명하게 집행되어야 합니다. 학부모님께서 부담하는 경비를 포함하여 운동부 예산의 집행 내역은 재원별로 학교 홈페이지와 교육청 열린 서울교육 정보공개 전용 홈페이지에 공개하고 있습니다. 교육청과 학교에서는 학부모님들의 부담 경비 경감과 운영 투명성 강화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교육청에서는 운동부 운영 정기 점검과 운동부 관계자 연수 등을 통해 현장의 소리를 많이 들으면서 정책을 개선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 방안과 조치는 화면의 내용과 같습니다. 학부모 부담 교육비의 세액공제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간 일부 지도자님들의 부당한 영향력 행사로 화면의 내용과 같은 민원이 증가하였습니다. 따라서 각종 부당한 요구 근절을 위해 지도자, 학부모님 간 사적 접촉 금지, 특정 학부모님들의 학교 내 훈련장 및 기숙사의 출입 지양, 고사, 송년회, 후원의 밤 등 비공식 행사를 금지하고 공식적인 학교 방문 행사를 정례화하여 지도자, 학부모님 간 비공식적인 접촉을 차단하는 등 화면의 내용과 같은 조치를 적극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도자 연수를 비롯한 관계자 연수 시에도 이러한 사례들을 공유하고 교육청의 운동부 운영 점검 시에도 철저하게 지도 감독하여 부적절하고 부당한 모습들이 근절될 수 있도록 적극 예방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러한 비위 사안들이 발생했을 시 엄중 처리하고 조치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부적절한 내용을 비롯하여 화면의 내용과 같은 비위들이 발생하면 내용에 따라 특별장학이나 감사 등을 받기도 하고 교육청에서는 학교에 행재정적 제재를 가하게 됩니다. 학교에서는 화면의 내용과 같이 특기자 배정, 전입, 훈련비 지원, 전임 코치 배정 등 각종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게 됩니다. 학교와 학부모님 입장에서는 매우 큰 타격을 받게 되는 거죠. 이제는 대한민국 국민이면 대부분이 아는 청탁금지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청탁금지법은 1년 6개월의 유예기간을 거쳐 2016년 9월 28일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되었습니다. 이 법이 의의가 있는 것은 부정청탁 및 금품 등의 수수 시 입증 여부와 별개로 수수자, 제공자를 모두 처벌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마련되었다는 것입니다. 화면의 사례처럼 그에 따른 처벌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청탁금지법의 적용 대상은 학교의 경우 학교장과 교직원, 사립학교의 경우 법인의 임직원, 학교운동부 지도자도 모두 포함됩니다. 또한 청탁금지법은 누구든지 신고할 수 있으며 신고처는 화면의 내용처럼 학교, 교육청, 감사원과 수사기관, 국민권익위원회 등이 있습니다. 아직도 화면의 내용처럼 다양한 유형의 비위가 발생하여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학교운동부 운영의 청렴도를 높이기 위해 부패비리 행위는 엄정 대응하고 스카우트 비리와 학부모의 불법 찬조금 등은 예외 없이 강력하게 퇴단시키고자 합니다.
학교에서는 학부모 청렴 서약과 더불어 청렴 윤리의식 강화를 위한 서한문 발송, 학교장 주재 간담회, 청렴 교육을 하고 있으며 청렴 설문조사를 통해 청렴도를 제고하고자 합니다. 아주 중요한 사항을 하나 알려드립니다. 2022학년도부터 체육특기자 대입 전형에서 학생부 교과 성적 및 출석, 즉 내신을 적극 반영하므로 학부모님들께서는 이에 잘 대비하시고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우리들의 노력에 발맞추어 상급 학교들에게 지속적으로 의견을 내고 있으며 그에 따라 대학이라든지 상급 학교에서는 객관적인 성적과 실적 등을 반영하여 개선된 입학 전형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학부모님들의 역량이 높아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학교 운동부 운영이나 학생선수 관리에 대한 이해도도 높이시고 학교나 교육청에서 하는 연수에 관심을 가지고 적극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뒤로 2부에 걸쳐 진행될 우리의 자녀들, 학생 선수들에 대한 진로 진학 연수를 잘 들어주시고 학부모님의 자녀를 꿈을 가진 훌륭한 스포츠인으로서 또 시민으로서 성장시킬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길 기원합니다. 학교 운동부나 학생 선수에 대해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다면 학교나 교육지원청 또 서울특별시 교육청 담당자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